갑니다. 갑니다. 일단 현재 조원구 선수는 흰 색깔이고요. 일곱 시 진영. 노신영 선수는 현재 잠시만요. 여, 아, 한 시 진영의 파란 색깔. 아... 일단 한 시 진영의 조팝나무팀 파란 색깔 위코 데인 점 데인 점 아이디 쓰고 있는 노신영 저그고요. 일곱 시 진영에는 흰 색깔 위코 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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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원구입니다. 일단은 한시 쪽, 한시 쪽도 또 튕기지 않습니까? 팅! 기타 팅! 튕기면서 또 드론이 팅! 튕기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세요. 팅! 튕기거든요. 보세요. 요거 이 친구 이 친구 보이죠? 하나, 잘 보세요. 하나 둘 셋, 팅! 바로 했죠. 예. 그리고 하지만 조원구 선수, 일단 조원구 선수가 제가 경기를 항상 봤는데 조원구 선수가 저그전 상당히 잘합니다. 토스 어디 튕기죠? 여러분들 근데 제가 중요한 거 가르쳐 드릴게요. 여기 왜 못 갑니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마이크야 뭐야 이거? 뭐죠 이거? 뭐죠 이거? 이거 뭡니까? 어, 이거 못 가죠 왜? 막아놨노? 어, 매나를 튕긴다고 보겠습니다. 일단 매나를 튕기나 보겠습니다. 아, 팅! 되네요. 아, 이거 손정기 코딱지야? 새끼 고마 그냥 이거 영역, 영역 표시 오지게 했노. 잠시만, 야! 잠시만 여러분들. 일단은 십이 안마다 조원구 선수 십이네? 아, 조원구 선수! 아니네요. <clears throat> 네. 그죠, 그죠. 네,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십삼 포지 하면서 째졌어요. <clears throat> 땡 더블인 줄 알았죠. 좀 째졌고. 근데 지금 중요한 게 뭡니까? 아니, 여러분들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여기는 근데 여기 마이크 있거든요. 여기 보세요. 여기 마이크 두 개 있거든요. 여기. 아니, 보세요. 마이크 두 개거든요. 근데 여기 마이크 없어. 저그 진영에. 뭐지? 신기하지, 여러분들. 마이크 없어. 마이크 없어. 마이크 왜 없어? 일단은 그렇죠. 정찰 됐고요. 저그. 아, 저 골프공 지지대야? 오케이. 어, 김선배 반갑고. 아, 일단은 그렇죠. 지금 심시티가 약간 야리꾸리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여기 안 지어지잖아. 심시티 안 지어져.
이러면서 저그도 지금 그렇죠, 열두 시까지 그렇죠, 째주는 모습이고요. 어, 이거 약간 좀 유지성 뱅키로 돌출 심시티입니다. 어, 기웅님 반갑습니다. 어, 은경님 반갑습니다. 이러면서 저글링 왈왈왈 왈왈 왈왈 하면서 다가닥 다가닥 뜁니다. 다닥 다가닥 다가닥 다가닥. 아, 노신영 선수가 요새 들어서 게임을 많이 하면서 움직임이 상당히 뛰어나거든요. 어, 근데 조원구 선수도 원래 하던 게 있기 때문에 조원구 선수도 뭐 피씨 서버 때부터 ladder B도 찍으면서 세종적다 잘했거든요. 상당히 잘했기 때문에 보겠습니다. 아, 지금 이러면서 계속해서 잘 돌려주고 있고요. 이러면서 지금 코어까지 올라가고 있고, 입구는 잘 막아준 모습의 노신영 선수. 어? Probe 살려야 돼요 계속. 이러면서 가스 안 캡니다 노신영 선수. 노신영 선수 가스 안 캐요. 어어? 어, 살짝 좀 probe가 빨리 잡혔죠 생각보다는. 발업도 안 됐지만 바로 잡힐 거예요 지금. 근데 저글링이 저글링이 현재 보시면 아시겠지만 육, 팔, 십, 십 링, 십 링, 십 링, 십 링, 십 링이에요. 지금 링 봤어요? 어? 이거는 일단 일단 노신영 선수가 여기는 빨리 패주고 있고요. 심시티 봤기 때문에 십 링 찍었어요. 그렇죠. 근데 링 봤기 때문에 이거 심시티 해줘야 돼요. 조원구 선수가 갑니다! 가자! 노신영! 포타 점사 노신영! 아, 이거 말렸는데요. 조원구 선수가 링 많이 찍어서. 어? 투지? 빨리 와야죠. 막아줘야죠. 빨리 조원구. 어, 그래도 조원구 선수가 침착한데요, 상당히. 이러면서 지금 아둔과 Stargate 올라가고 있고요. 어? 어, 이러면서 취소까지 해주고 있고 조원구 선수가 침착한데요. 아, 이러면서 지금 추가 링은 없고요 현재. 어, 그래도 잘 막았어요. 침착하게. 아, pylon 지어주지마. 다시 또 들어오고 있고요. 그렇죠. 지금 대처가 상당히 좋고 probe 비비기 부비기 비비기 바비비부 어? 어, 노, 어, 조원구 선수? 어? 잘 막았어요. 그래도 대처 좋았어요 지금 조원구 선수가.
어, 이러면서 투링이 때려주고 인스나, 어? 대처 너무 좋은데 이러면서 overlord 잡아 죽어요. 잠시만요. 히드라덴이 지금 완성됐고, 이, 지금도 안 되면 완성도 안 됐거든요. 이거 corsair 지금 overlord 두 개 아니면 세 개 잡혀요 지금. 이러면서 zealot 아빠. 어, 범주님 반갑습니다. 어? 조원구 선수가 잘합니다. 지금 대처도 좋았고, 이거 에스, 아! 코주부 두 마리 지금! 코주부 두 마리 잡히고, 이거 열두 시 견제도 좋고, 조원구. 아, 이거 조원구 선수가, 어, 노신영 선수 이거 좋아요. 지금 이거 태용이 형 반갑다. 이거 좋았고, 야, 야, 바람처럼 휘날리며 니가 왼쪽 나 오른쪽 등지면서, 와, 역시 약간 그 뭐지? 약간 뭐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그 루피와 조로 약간 그런 느낌 아시죠 여러분들? 오케이? 아, 이러면서 overlord 현재 세 개? 와, 이거 overlord 세 개 잡히면은 진짜 이거 답 없거든요 지금? corsair 한 개에다가 overlord 세 개. 와, 이러면서 투포지. 와, 투포지까지 올라가지고 있는 모습에 조원구 선수고, 포토는 안전하게 세 개까지 박아줍니다. 그렇죠. 아, 이러면서 corsair 한 기로 정찰 잘해주고 있고요 지금. 아, 양 선수 다 살벌한데요 지금. 어? 그래도 아, 어? 근데 조원구 선수가 지금 실수한 게 뭐냐면은 심시티를 약간 실수했네요 지금. 어? 다크 초라다스. 잠시만요. 여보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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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햄버거랑 그거 먹었어. 왜? 어, 어, 엄마 밥 먹었나? 알았어. 일단은 공일업, 공일업에 zealot 두 마리와 갑니다. 어? 이거 근데 이거 포토 하나만 부사지면 되거든요? 근데 이걸 부사네요 조원구 선수도. 어, 일단은 다크 한 기로 이득 많이 봅니다. 저그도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게 육 해처리에서 잘 쬐고요. 그렇죠. 노신영 선수도 잘 쬐어요. 아, 미네랄 캐고, 어, 그런 것도 있구나. 어, 이러면서 조원구 선수도 지금 현재 삼, 일, 둘, 삼, 사, 오, 육, 칠, 팔 게이트까지 늘어나고요. dragoon 사업까지 돌려주고 있고요. 아, 포토 백오십 원이라서 어, 일단 미네랄 캐고 들어가는 거 좋습니다. 아, 이러면서 지금 노신영 선수가 근데 인구수 막혔어요 지금. 살짝 아쉬워요 지금. 아, 이제 곧 있으면 이업 될, 지금 이, 아, 이러면서 지금 여섯 시 쪽에다가 멀티 가져가주는 모습이고요. 그렇죠. 에스컬은 거의 저태한, 아, 저프만 나오네요 거의. 그렇죠. 여맵에서 저그가 좋기 때문에 저그가 많이 나옵니다.
어, 이러면서 여섯 시를 먹어주려고 하는 조원구 선수지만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히드라가 한번 압박할 수도 있거든요. 지금 노신영 선수가. 그렇죠? 압박 갑니다. 어, 이거 한번 갑니다. 조폭님 반갑습니다. 이거 저글링, 아, 히드라 이거, 어, 두 부대거든요? 아, 이거 두 부대 한번 압박 가주는데요, 노신영 선수가. 어? 두 부대 반? 세 부대? 세 부대인데요, 이거? 잠시만요. 여섯 시 못 먹겠는데요, 이거? 지금 조원구 선수가 여섯 시 먹을 때가 아닙니다. 지금 일단은 토스는 공일업이고, 일단 이거 아, 여섯 시 못 먹어요. 지금 여섯 시 취소해야 됩니다. 지금 여섯 시 취소해야 되고, 스톰으로 일단 히드라 막아준다. 아, 이거 지금 육 해처리입니다. 육 해처리에서 계속해서 내려올 거예요. 이러면서 다크. 어, 어, 잠시만요. 스타가 왜 이러지? 이러면서 지금 스톰 한 방, 스톰 두 방. 근데 스톰, 어, 잘 잡았어요. 잘 잡았고, 지금 챔버는 현재 하나밖에 없고요. 어, 히드라 너무 많은데요. 지금 노신영 선수가. 이러면서 다크까지 처리해 주려는 모습이고요. 지금 드론도 많아요, 지금. 아, 드론도 최적화 상당히 잘해준 모습의 노신영 선수고요. 근데 토스도 지금 일, 일업 타이밍 좋아요. 이러면서 럴커, 럴커 때문에 옵저버도 뽑아주고 있고요, 지금. 와. 이러면서 현재 사, 오, 육, 칠, 팔 게이트. 팔 게이트에서 이제 슬금슬금 갑니다. 그렇죠. 한번 진출합니다. 한번 나와요. 그러면서 templar, templar, 소수 templar 잘라주는 거 너무 좋은데요, 노신영. 아, 노신영 선수가 좋고요, 지금. 좋은데 근데 지금 단순 히드라라서 지금 큰일 나요. 이거 잘하면 큰일 납니다. 이거 이거 일업이거든요. 이제 지금 일업이고 히드라는 아직까지 공일업, 토스는 일업, 저그는 아직까지 공일업. 여기 히드라 빨리 와야 돼요. 근데 단순 히드라라서 이거 어 이거 맞아? 아, 이거 정우 선수가 잘 하는데요. 지금 한 방 잘 굴러놨어요. 지금 한 방 잘 굴려놨고요. 이거 templar 두 개, templar 한 개 더, 한 개 더 잘립니까? 어, 살았어요. 살았어요. 이거 스톰 좋고요 지금. 어?
어, 지금 푸사기팀, 아, 근데 히드라 너무 많은데요 지금? 히드라 지금 계속해서 몰아치고 있습니다. 승훈이 형 반갑습니다. 이러면서 언덕에서 막아주겠다. 언덕에서 막아주는데 여섯 시 일단 한번 취소시켰고요. 지금 취소해야 됩니다. 어, 이거, 어, 지금 노신영 선수 첫 대결 가나요 지금? 프로리그? 여섯 시 막혔고요 지금 노신영. 어, 지금 조원구 선수 상당히 잘 뽑는데요 지금? 여섯 시 막았고 여섯 시 빨리 포토 지어야죠. 조원구 선수 빨리 포토 지어야 되고 빨리 적어도 네 번째, 네 번째 제 빨리 지어야 됩니다. 단순 히드라로는 힘듭니다. 무리가 있거든요 지금. 아, 이러면서 언덕에다가 지금 자리도 잘 잡아준 모습에 조원구 선수고요 지금. 그렇죠. 아, 이거 포토까지 깔리면은 어? 그래도 이거 좋아요. 어, 노신영 선수 이거 templar 끊어주는 거 상당히 좋고 빨리 lurker, lurker를 수비해주면서 빨리 hatchery, 그렇죠, 빨리 지어야 됩니다. 이러면서 아직까지 하이브 갈 모양은 없는 모습이고요. 아, 이거 투포지 계속해서 돌아가면서 지금 일 업이에요. 아, 이러면서 여섯 시는 templar 한 개만 나오고 있고 놔두고 일단은 갑니다. 지금 단단할 거예요 지금. 왜냐면은 프로토스 병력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 업 둘 원 원 일일일보다 더 세다는 이일일이거든요. 이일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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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톰 없어요. 근데 어, 스톰 잘 들어갔어요 조원구. 노신영 여기서 무너지면 안 되거든요 지금. 어? 밀립니까? 어, 밀리는데요 이거. 어, 이거 첫 대결 가나요 프로리그? 설마 프로리그 첫 대결 갑니까 이거? 프로토스가 이기면은 첫 대결이거든요. 조원구 선수가 이기면은. 어, 이거 네 번, 그렇죠. 아, 이거 hatchery 열한 시 쪽 날라가겠고요 지금. 어, 그래도 히드라 많긴 하나 스톰 없고요 지금. 어, 이거 언덕에서 잘 막아주고 있고 hatchery는 뻥 터졌어요 지금. 어, 이거 조원구 선수가 투포지 돌리면서 단단하게 잘해줬는데요. 삼 하나 삼 원 원. 아, 이러면서 어, 뭐가 럴커가요? 알아맞혀보세요 여러분들. 럴커 뭘까요? 예, 이거죠. 이것도 럴커였네? 뭐야, 몰랐네. 어, 어, 잠시만요. 어, 어디 가죠? 어, 오케이, 집중해줘야죠. 노신영 선수도 빨리 lurker 다시 만들어주면서, 그렇죠. 아, 일단은 어떤 플레이 보여줄지 보겠습니다.
아, 히드라 상당한데요. 지금 너무 많은데요, 지금 히드라가. 아, 이러면서 프로토스가 네 번째 넥서스가 올립니다. 이렇게 되면 내 토스가 더 빨리 올라갑니다. 어, 조원구 선수가 뭐 반땅 운영 잘하는데요? 어, 이거 조원구 선수가 상당히 잘하는데요, 반땅 운영. 어, 프로토, 어, 오버로드 코주부 영감 살았고요, 아직. 아, 이러면서 지금 hatchery 여기 늘어나고 있고요, 지금 노신영 선수가. 잠시만요. 이러면서 지금 토스가 한번 가나요? 업그레이드 좋거든요. 삼일일. 저그는 아직까지 공일업. 아, 이거 업그레이드 차에서 너무 많이 나는데 지금. 아, 이거 업그레이드에서도 지금 차이 많이 나고 갑니다, 조원구 선수가. 와, 이것도 천천히 해주는 플레이 너무 좋은데요. dragoon부터 가고, dragoon부터 가고, 스톰! 좁은 길목에서 스톰 천천히 쏘겠다, 조원구 선수. 근데 옵저버 빨리 와야죠. 이거 또다시 스톰 뿌리면 되거든요. 어? 어? 가시크리 갑니다. 갑니다. 이거 어, 옵저버가 또 죽겠거든요. 이거 옵저버 점사 또 해줍니까? 해줬네요. 아, 옵저버 또다시 점사 해주고 있고. 아, 그래도 시간 잘 버티고 있습니다. 지금 노신영 선수가 시간 여기서 잘 버티고 있고, 이 병력으로 여기 가면 좋아요 지금. 아, 근데 포토 또 네 개 있고, 아, 이거 럴커가 점점 라인이 뒤로 뒤로 빠지고 있어요. 여기서부터 이까지 됐고, 다시 또 이까지 되고, 또 이까지 됐어요. 일단은 히드라 공이업까지 찍었고요. 아, 여기 멀티 돌아가는 게 너무 큽니다. 지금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아, 저그 입장에서 여기 돌아가는 게 너무 크고, 아, 프로토스 마나까지 꼼꼼하게 해줬고요 지금. 아, 지금 노신영 선수가 잘해주고 있는 점은 그래도 지금 시야 확보 면에서는 상당히 잘해주고 있어요. 지금 시야 확보 상당하고요 지금 노신영 선수가. 아, 일단 공이업에다가 히드라랑 저, 저글링 계속 나옵니다. 일단 여기 어, 근데 이거 럴커 조심해야 돼요. 어, 장남님 반갑습니다. 이, 이러면서 지금 여기에 공격하나요? 아, 이러면서 센터 멀티까지 설마? 아, 이거 잘하는데요 조원구 선수가. 이러면서 병력을 여기가 여기 있다가 돌렸거든요. 아닌데요, 여기로 갑니다 조원구 선수. 옵저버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집중 잘해줘야 됩니다. 옵저버 하나밖에 없어서 옵저버 커트 당하면 안 돼요 지금 조원구 선수는. 여기 스톰! 아, 여기 스톰 너무 아픈데요 지금 노신영 선수 뒤쪽에서. 어, 스톰! 와, 왜, 어? 스톰 너무 잘 들어갔는데요 이거.
어, 이거 조원구 선수가 이기는 분위기죠 지금. 이렇게 되면 프사기 팀에서 이겨주면은 에이스 결정전 가는 거거든요. 지금 하이브도 이제 타고 있고 여기 뭐 깨졌어요. 아, 지금 저글링이 노빌 프로토스 삼둘둘 쓰리투투 쓰리투투라서 뭐 에너지 안 깎여요 지금. 그렇죠. 지금 노신영 선수가 불리한 와중에서도 지금 쌈 싸먹으려고 합니다. 그렇죠. 싸먹어주려고 하나. 아, 프로토스 업그레이드 너무 좋고 저글링으로 안 돼요 지금. 업그레이드도 안 할 업그레이드도 안 돼 있기 때문에. 아, 이렇게 되면은 어, 성재형 반갑다. 조원구 선수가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현재. 아, dragoon이 안 죽어요 지금. 업그레이드 너무 잘 돼 있어갖고. 아, 이러면서 여기 probe 옮기고 센터 멀티까지 가져가고요 지금. 아, 이제 저그는 하이브는 터졌으나 지금 본진 자원 없고요. 마당 자원 없고요. 열두 시도 자원 없어요 지금. 아, 이러면서 병력도 잘 찍고요 지금. 이거 저그가 이기려면은 프로토스가 지금 튕겨야 됩니다 제가 봤을 때. 아, 아, 노신영 선수가 결국에는 수비하다가 불리한 것 같아서 지지 나오면서.